안녕하십니까? 네, 여기는 산 기슭입니다. 여기 보면은 좀 빈약하긴 한데 이 식물이 중요한 약재이기 때문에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줄기가 이렇고요. 잎 모양이 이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노랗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 이 식물이 국화과의 한해살이 풀 진득찰이라고 합니다. 네, 이름이 좀 특이한데요. 이 꽃을 보면 사방으로 끈적한 것이 달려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이름이 붙었고요. 이것이 사람의 옷이나 동물의 털에 달라붙으면 잘 떨어지지 않고요. 멀리까지 씨를 퍼뜨려 번식하게 됩니다. 지금 이것은 줄기에 털이 없는 진득찰이고요. 또 이 줄기에 털이 아주 빽빽하게 난 털 진득찰이 있습니다. 이 진득찰은 어린 잎줄기를 나물로 먹을 수 있는데요. 데쳐서 무침이나 된장국, 묵나물 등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진득찰은 지상부 전체를 약재로 쓰는데 한약명을 희렴 또는 희첨이라고 합니다. 이 진득찰이 한해살이 풀이지만 옛날부터 중국이나 우리나라에서 중요한 약재로 써온 식물입니다. 본초 강목에는 중풍이 오래되어 온갖 치료를 해도 낫지 않는 것을 치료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약재는 맛이 쓰고 찬성질입니다. 독성은 없습니다. 이 진득찰은 혈압 강화 작용이 있어서 고혈압에 쓰이고요. 두통과 어지럼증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풍습을 제거하기 때문에 중풍으로 인한 반신불수, 하지무력증이나 관절염, 류머티스 관절염, 관절을 펴고 접는 게 어려운 증상, 사지마비에 따른 통증 등의 치료 효과가 있습니다. 네, 이 약재는 중풍과 관절에 좋은 약재로 중풍으로 인한 반신불수, 구안와사, 혀가 잘 돌아가지 않아서 말하기가 힘든 증상에 효과가 있고요. 관절이 붓고 통증이 심한 것을 그치게 하고 허리와 무릎의 무력증, 관절의 굴신을 자유롭게 해줍니다. 이 약재를 꾸준히 복용하면 근육과 뼈가 튼튼해지고요. 눈이 밝아지며 흰머리를 검게 하는 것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급성 간염으로 인한 황달, 소변 색깔이 황색인 증상을 치료하고요. 피부질환에 효과가 있어서 각종 피부질환을 치료합니다. 그 밖에도 이 진득찰은 몸의 부종을 내려주고 새살을 잘 돌게 하며 폐를 이롭게 해서 기침을 멈추게 하고 설사와 학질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이 진득찰이 최근에 인체의 독성은 없으면서 광범위하고 우수한 항균작용을 나타내고요. 항산화 기능을 가지는 물질로 특허가 나서 의약품 분야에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 진득찰은 여름부터 가을에 걸쳐서 꽃핀 지상부를 채취해서 햇빛에 말려 약재로 씁니다. 하루 기준 말린 약재는 십오 내지 이십 그램을 달여 복용하고요. 가루 내거나 환제로 만들어 복용해도 됩니다. 오늘 진득찰, 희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